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앞에 Iconia ACER, Iconia A ten이 있습니다. 이 기기에서 자격 증명을 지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설정을 열어볼게요. 여기 왼쪽 섹션에서 스크롤을 내려서 보안 및 개인정보 옵션을 찾아야 해요. 이제 더 많은 보안 및 개인정보 옵션을 찾기 위해 아래로 스크롤해 볼게요. 계속 스크롤해서 암호화 자격 증명을 찾아보세요. 리스트의 거의 맨 아래쪽에 우리가 찾고 있는 옵션이 있어요. 그럼 이걸 탭하고 오케이로 확인해 볼게요. 우리는 이 정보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옵션이 비활성화되어 있어서 저장된 모든 인증서를 성공적으로 제거했다는 의미입니다. 좋아요. 그게 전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래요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.